삼국사의 관창 기록이다. 신라 장군 품일의 아들이다. 몸가짐과 생김새가 모두 우아하였으며 어린 나이에 화랑이 되어 사람들과 잘 사귀었다. 나이 16세 때 말을 타고 활을 쏘는 데에 능숙하였다. 관료의 추천으로 김춘추가 그를 천거했다. 황산벌 이르러 양쪽의 군대가 대치하고 품일이 말하기를 내가 비록 어린 나이지만 의지와 기개가 있다. 오늘이 바로 공명을 세워 북위를 취할 수 있는 때이니 어찌 용기가 없을 수 있겠는가? 관창이 말하기를 말에 올라 창을 비껴 들고 곧바로 적진을 공격하였다. 말을 달리면서 몇 명을 죽였으나 적의 수가 많아 포로가 되었고 계백이 투구를 벗게 하니 어리고 또한 용기가 있음을 아끼어 차마 죽이지 못하였다. 탄식하며 말하기를 신라에는 뛰어난 병사가 많구나. 하물며 장년 병사들이야 하고 살려보냈다. 관창이 돌아와서 말하기를 조금 전에 내가 적의 한가운데에 들어가서 장수의 목을 베고 깃발을 빼앗지 못한 것이 깊이 한스러운 바이다. 다시 들어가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물을 마신 후에 다시 적진에 돌진하여 힘껏 싸웠다. 계백이 다시 사로잡아 머리를 베어 말 안장에 매달아서 보냈다. 품일이 아들의 머리를 잡고 소매로 피를 닦으며 말하기를 우리 아이의 얼굴과 눈이 살아있는 것 같구나. 신라를 위해 죽었으니 후회할 것이 없다. 이를 보고 슬퍼하고 한탄하며 의지를 불태웠다. 북을 울리고 소리를 지르며 진격하니 백제가 크게 패하였다.